자, 등을 열어. 자, 숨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 뒤집어 하나. 조이고, 그렇지. 마시고 제자리, 내쉬고 둘 조여. 보이죠? 마시고 셋, 그대로 후. 짠! 마시고 넷. 자, 어깨는 귀에서 무조건 멀어져야 돼. 안녕. 얘들아, 머리 어디로 가야 돼? 천장. 머리는 천장. 이때 보면은 지금 여기가 원래는 버섯목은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접어줌으로써 얘가 쓰이잖아요. 그때 이 버섯들이 없어지는 거야. 이 되게 쉬워. 비닐 깐 건데? 안 신기해? 자, 이것만 하셔도 등이 너무 예뻐져. 일단은 버섯목부터 방지. 얘를 아주 그냥 내가 질리게 끄집어 내려야 돼. 아주 내려, 자꾸 끄집어 내려야 돼. 유지, 이 상태에. 등이 예뻐지면서 허리가 단단해져. 해야 돼, 안 해야 돼?
이거 살 접힌 거 아니에요?
아니야, 요거는 조금 더 먹어. 그 호박, 다 저거, 단호박 저거.
더 먹어야 돼.
좀 6개월 프로그램이잖아, 저거.
이거 어쨌든 열렸는데 견과류.
그렇지.
열렸잖아.
2달, 이제 4달 남았어. 그 프로그램. 이제 4달 있다 보세요. 이거 다 없어질 거야. 4달 있다.
술을 매일 먹는데 이 몸매야. 미치는 거야, 나도.
몰라고. 술 먹으려고. 술라테스. 등 열어줘. 열어줘. 요것만. 요것만. 아우, 방바닥이야. 아우, TV 보시면서 그냥 앉아. 아우, 앉는데 꼭 요렇게 앉아야 돼. 요렇게 앉아야 돼. 요렇게. 요렇게 앉을 거야. 요렇게 다리를 꼭 하나를 접고 요렇게 펴. 폈죠? 이 상태에서 이제 상체 올라와 볼게. 올라오니까 엉덩이가 빡!
똑같아.
빡!
맞네.
빡!
되네.
빡! 방바닥은 있잖아, 방바닥은.
왼쪽 다리로 양반다리 하고.
응? 요렇게 올라와 볼 거야. 올라와 볼까? 그렇지. 그리고 어깨도 끄집어 내리고 옳지, 옳지. 유지. 등 더 열어, 이렇게. 그렇지.
잘하네.
엉덩이. 자, 세 개만 더 힘 빼.
얘는 됐어.
후, 하나, 조여. 그렇지. 둘, 조여.
쭉.
그렇지. 마지막 셋, 조여. 조이고 마지막 하나, 넷, 조이고.
여기 지금 골반 열어야 돼. 그래서 나중에 출산할 때도 숭풍숭풍 잘날 수 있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좋아.
저도 30분만, 자연분만 딱 30분 만에.
맞잖아. 봐봐.
그냥.
애를 낳으셨어요, 심지어?
어머나.
에? 고등학교 지금 몇 살?
티디님, 너무 좋다.
뭘, 고1이야.
고1이야, 고1 우리 아들이. 안녕 할 때 얘들아, 안녕 할 때 안녕살.
근데 거의 일반인 분들이 다 그래.
자, 또 세게. 안녕! 그렇지, 그렇지. 남자들 보면은 막 운동, 운동 하잖아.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냥, 자, 봐봐. 우리 영란이 그냥 가볍게 핀 상태에서 일단 안녕 하면은 무조건 여기 무슨 삼두 운동만 하는 줄 알거든요. 아니야. 일단 여기 먼저 잡고, 여기 견봉 먼저. 얘가 잘 나가. 그럼 얘가 따라와. 그러면 그때 얘가 잡혀요. 자, 옆으로 날아가. 응, 날아가. 그냥.
들고 있다가 이제 같이 내려가는 거야. 천천히 내리고 밀어요. 후, 10개만 가는 거야. 그냥 마시고 천천히 그대로 후, 천천히 내려갔다가 그냥 날아갈 거야. 1km잖아. 가볍게. 후, 어깨 운동이 괜찮지. 옛날에 이것도 되게 힘들어했었어. 이거 처음에는, 그지?
스탑 유지 그대로 계세요. 자, 팔 조금만 더 이렇게.
와, 온다, 온다.